이 선을 아슬아슬하게 넘지 않으면서 극한으로 맛을 즐길 수 있다는 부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개인적으로 한국인이라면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 싶은 맛이었습니다. 모두가 기다리신 이벤트에 대해 말씀드리면, 안녕하세요, 버거코치입니다. 얼마 전 육식맨님이 리뷰하신 원스타올드패션드 햄버거 매니아들 사이에선 오래전부터 맛있기로 유명하며 심지어 다른 버거집 사장님들도 진짜라고 치켜 세워주는 곳인데요. 그리고 치킨버거 쪽에서는 특히 락카두들이 정말 유명한데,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두 곳을 소개하냐? 그건 또 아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락카두들가 원스타올드패션드에서 일한 경험으로 매장을 오픈하였지만 애매한 매장 위치 때문에 좋은 실력을 맘껏 발휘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버거집으로, 사실 저도 제가 운영하는 오픈 채팅방에서 처음 알게 된 곳인데요. 정말 솔직히 큰 기대 없이 먹었는데 이런 곳을 찾아 소개해드리는 게 유튜버로서의 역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맛있었고요. 특히 저처럼 간이 강한 치즈버거를 좋아하시는 분들껜 정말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는 곳이라 생각합니다. 추가적으로 사장님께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벤트도 진행해주신다고 하니 구독하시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버거집 소개에 앞서 제가 최근 네이버 카페 햄버거의 모든 것을 개설했습니다. 프랜차이즈 수제버거에 대한 정보 리뷰뿐만 아니라 신제품 소개 및 버거코치에서 진행되는 할인 이벤트도 한눈에 볼 수 있고요. 네이버 카페 회원들 대상으로 자체적인 이벤트도 다양하게 진행할 예정입니다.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링크 있으니 가입하셔서 다양한 정보와 혜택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언타이틀버거. 매장은 가산 디지털단지역과 독산역 사이 오피스 상권에 위치해 있고요. 사실 많은 수제버거집에서 간 냉동고기를 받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곳의 사장님께서는 매일 직접 소고기 원육을 손질하시고 세 종류의 고기를 한 번도 아닌 두 번 갈아서 패티를 만드시고요. 텔 모양에 맞춰 패티를 만드셔서 그런지 구우실 때 패티를 따로 누르시진 않았는데 둘의 차이점에 대해선 햄버거 리뷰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장은 화이트 톤에 꽤나 넓직하며 완전 오픈형 주방이라 요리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어 위생적인 부분에서 안심이 되었습니다. 메뉴는 네 개로 심플하고 전 더블 치즈버거와 피멘토 치즈버거 주문했습니다. 피멘토 치즈는 피멘토, 체다치즈, 크림치즈 등으로 만들어진 치즈 스프레드라고 생각하시면 되며 피멘토는 단맛이 나는 빨간 피망이라고 설명할 수 있겠고요. 락카두들 이태원점의 스페셜 메뉴 치즈캔에도 피멘토 치즈가 들어가는데 사장님께서 락카두들에서 일하셨던 만큼 이 메뉴에서 영감을 받아 현재의 피멘토 치즈버거를 만드셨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피멘토 치즈 외의 재료로는 적양파, 베이컨, 볶은 양파, 패티가 들어가며 단면은 이렇습니다. 맛의 경우 피멘토 치즈의 깊고 부드러운 치즈맛과 피멘토, 볶은 양파, 적양파의 꾸미지 않은 달콤함이 동시에 잘 느껴졌는데 중간중간 느껴지는 쪽파의 존재 덕분에 맛이 상당히 다채로웠고요. 맛을 정말 쉽게 표현하면 대파 크림치즈와 마늘빵에 바르는 소스 맛을 섞은 느낌으로 개인적으로 한국인이라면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 싶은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았던 부분은 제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간이 강한 자극적인 패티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이곳의 패티의 경우 한 입 먹자마자 그 짭조름함이 확 체감이 될 정도로 간이 강했는데 간이 강한 만큼 소고기의 풍미도 훨씬 잘 느껴졌고요. 보통은 치즈의 짠맛이 패티의 간에 영향을 주지만 반대로 이 버거에서는 패티의 짠맛이 더 강해 평소 치즈에서 느끼지 못한 새로운 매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론 더블 치즈버거를 리뷰하자면 사장님께서는 피멘토 치즈버거보다 이 메뉴를 더 좋아한다고 말씀하셨고요.
색이 다른 두 종류의 치즈가 들어가서 그런지 시각적으로 눈길을 사로잡는 게 있더라고요. 버거 안에는 소스, 볶은 양파, 치즈 두 장, 패티 두 장이 들어가며 단면은 이렇습니다. 맛의 경우 미국 버거에 가장 근접한 맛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미국 버거의 경우 상상 이상으로 간이 강하다고 하며 제가 먹어본 미국 버거의 경우에도 정말 미친듯이 짜다고 느꼈고요. 이 버거의 경우 제가 먹어본 미국 버거를 제외하고 가장 간이 강하다고 느꼈고 조금만 더 강했으면 저에게도 짜다고 느껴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하지만 오히려 이 선을 아슬아슬하게 넘지 않으면서 극한으로 맛을 즐길 수 있다는 부분이 정말 좋더라고요. 식감은 누르면서 조리하는 패티의 경우 pressure로 압력이 가해지는 만큼 패티의 식감이 조금 더 쫀쫀하면서 입에 달라붙는 느낌이라면 정반대로 이곳의 패티의 경우 pressure로 압력을 가하지 않는 만큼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부드럽게 씹혔고요. 버거 자체에도 딱딱한 재료가 없어 통일되는 전체적인 식감이 좋더라고요. 총평을 하자면 언타이틀 버거는 위치만 좋았다면 벌써 버거 매니아들 사이에서 꽤나 유명했겠다 싶을 정도로 훌륭했는데요. 특히 저처럼 간이 강한 자극적인 버거를 좋아하는 분들께는 거리가 있어도 무조건 방문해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고요. 하지만 아무래도 간이 강하다 보니 평소 짜다는 컴플레인을 많이 받으신다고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손님들을 만족시킬 수 없는 것을 알기 때문에 사장님 소신대로 지금처럼 패티를 조리하실 거라고 말씀하셨고요. 제가 이 간에 대한 부분을 많이 이야기해서 그렇지 이 부분을 제외하더라도 상당히 훌륭한 버거인데 간이 강한 버거에 익숙치 않은 분들은 주문하실 때 간을 조금 약하게 해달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배달로 주문 시에는 식으면서 더 짜지는 경우가 많으니 배달로 주문하시는 분들도 간을 약하게 해달라고 요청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언타이틀 버거를 리뷰해봤는데요. 모두가 기다리신 이벤트에 대해 말씀드리면 사장님께서 무려 삼 주 동안 단품 구매 시 세트로 업그레이드 시켜주신다고 약속해주셨는데요. 사실 햄버거 자체가 마진이 많이 남는 제품이 아니다 보니 사장님께 괜찮으시겠냐고 몇 번이나 여쭤봤는데 사장님께서는 아무래도 매장 위치가 애매한 만큼 이 정도는 해야 손님들이 오시지 않겠냐고 말씀하시면서 흔쾌히 괜찮다고 말씀해주시더라고요. 고정 댓글에 이벤트 정보 자세히 적어놓을 예정이니 한 번씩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버거코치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